우리가 어디서 왔게? 세 글자. 어느 상쾌한 아침 배고픈 털털이가 냉장고 문을 열었어요. 식빵, 달걀, 양상추, 치즈랑 토마토도 있네. 이걸로 뭘 만들어 먹지? 에이, 괜찮아. 그냥 식빵이나 먹을래. 털털이가 식빵을 꺼내 덥석 입에 먹는 순간 잠깐! 양, 양상추가 펄쩍 튀며 소리쳤어요. 잠깐 내 이야기 좀 들어봐. 내가 어떻게 여기 온 줄 알아? 난 처음에 아주 작은 씨앗이었어. 농부 아저씨의 정성으로 자랐지. 농부 아저씨는 나를 밭에 뿌리고 잘 자라고 물도 흠뻑 주었어. 그렇게 싹을 틔운 나는 따사로운 햇볕 아래 쑥쑥 자랐어. 푸릇푸릇 신선한 양상추가 되었어. 이게 끝이 아니야. 아저씨는 잘 자란 나를 쑥 뽑아서 흙을 탈탈 털고 상자에 담았어. 나는 상자에 새에 실려 한참을 달렸지. 드디어 마트에 도착. 거기에서 털털이 너를 만난 거야. 이렇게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나를 안 먹겠다고? 너무해. 아, 난 그런 줄 몰랐지. 좋아, 양상추. 너는 내가 특별히 요리해줄게. 털털이가 양상추를 씻으러 순간 털털아, 우리도 있다고. 토마토들이 냉장고 문을 벌떡 열고 소리쳤어요. 우리 얘기도 들어줘. 우리는 푹푹 찌는 비밀하우스에서 살았어. 엄청 더웠지만 꼭 참아 견뎠지. 맛있게 토마토가 되기 위해서 말이야. 빨갛게 익은 어느 날 농부 할아버지가 우리를 톡톡 따서 상자에 담았어. 우린 차에 실려 뿔뿔이 흩어졌지. 어떤 토마토는 공장에 가서 콩달콩한 케첩이 되었고 식당으로 가서 맛있는 토마토 스파게티가 된 친구가 있어. 우린 마트로 가서 널 만나지. 우리도 친구들처럼 맛있는 요리가 되고 싶어.
오호, 그랬구나. 너희도 일로 와. 털털이가 토마토를 씻으려는 순간 이번에는 달걀들이 엉엉 울지 뭐야. 우리는 우리를 빼놓을 셈이야. 우리는 우리는 닭을 키우는 농장에서 태어났어. 암탉이 알을 낳으면 농장 아줌마가 모아서 공장으로 보내. 공사, 공장에서 검사를 통과해야 시장으로 갈 수 있어. 우리는 모두 합격 영양 안정 달걀들이지. 그러니까 우리도 요리해줘. 그렇구나. 그럼 달걀 프라이를 해볼까? 털털이는 달걀을 톡 깨뜨려 프라이팬에 지글지글 붙였어. 그때 납참네모 세모들이 털털이를 불렀어. 설마 우리를 늦은 건 아니겠지? 이 냉장고에서 우리만큼 특별한 음식도 없을까? 우리는 처음에 치즈가 아니었어. 그럼 뭐였냐고? 젖소의 젖, 바로 우유. 먼저 목장에서 젖에, 젖소에 젖을 따. 자, 우유가 상하지 않게 차가운 통에 담으면 커다란 트럭이 우유를 통으로 싣고 치즈 공장으로 출발. 우유가 노랗고 짭짭한 치즈가 되려면 특별한 재료를 넣고 섞어야 돼. 그럼 다음 묻히고 자르고 뒤집기를 반복하면서 치즈 덩어리를 만드는 거야. 치즈 덩어리를 얇게 잘라 포장하면 그게 바로 우리야. 쫄깃쫄깃 고소한 치즈. 어때? 정말 특별하지? 우와, 치즈도 끼워줘야겠군. 야호! 그럼 뭘 만들 거야? 치즈, 목자, 양상추, 토마토, 달걀 모두 털털이를 바라보며 소리쳤어. 뭘 만들 건데? 오늘 내가 만든 음식은 바로 모두 다 차곡차곡 는 십 층 샌드위치. 깜짝 놀란 멋진 요리에 털털이도 재료들도 활짝 웃었어. 여기 여기를 정말 잘했어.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잊지 마.
여긴 그냥 끝입니다. 이거 누가 낙서했습니다.